부동산 꿀팁의 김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김천시 감천면 무안리에 있는 귀농, 귀촌, 주택부지, 전원주택 단지 만들 땅, 무슨 전원주택 분양이 안 돼서 단지는 좀 그렇고, 농막 주택 단지 만들 땅, 차만 땅이 하나 나왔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호수도 끼고 있고 2단으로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자, 무안리 돌간판이 보입니다. 무릉칸이에요. 무릉돈 할 때 무릉, 무안 1위 무릉마을입니다. 자, 들어가 보자. 김천 시내 한 20분 정도 소요되고요. 김천 혁신도시도 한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약 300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진짜로? 자, 무릉마을 동해관까지 들어옵니다. 바로 좌측편이 동해관인데요. 무안 1위 동해관에서 우회전. 상수도 관로는 보이네. 자, 도로 폭이 넓어서 그 건설 기계 장비 들어오는 데는 무난하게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잠시 후 유턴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뭔 소리야, 다 왔는데. 자, 오늘 소개하는 땅은 요 하단입니다. 여기서부터 쭉 올라갑니다. 한 다랑이, 두 다랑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 지대가 상당히 높네요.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지대가 높아서 view가 좀 나올 것 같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매물 현황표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우리 매물은 경북 김천시 감천면 무안리에 있는 귀농귀촌 주택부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지 면적은 5835제곱미터 1765평입니다. 그러나 실평수는 적게 사용하고 있다. 중간에 법면, 제일 상단부에 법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평은 더 적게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땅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 나옵니다. 100평을 전용받았을 때 40평을 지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땅은 서북향 토지입니다. 영구 동의서 받아서 3m 포장도로를 접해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 3m 포장도로가 하단부, 상단부 뺑 돌아가면서 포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기는 지금 인입되어져 있고요. 통신시설도 인입 가능합니다. CCTV 설치 가능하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수도 배관공사도 가능합니다. 광역 상수도는 집집마다 들어와 있는 것 같던데요. 여기서 끌어오는 비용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영농 목적으로 하실 것 같으면 지하수 관정작업은 하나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단부 밑에 우리 땅 밑에 무릉 소류지가 있습니다. 낚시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낚싯대를 담가 봐야 됩니다. 자, 귀농귀촌 주택부지로 하면 되고요. 용도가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농막주택단지, 그리고 농업경영체 등록, 그 다음에 농지 개장 등록지로 활용하면 되고요. 김천 시내 20분, 김천구미 KTX 역사까지 20분, 김천 혁신도시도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 매매가 우리 사장님 희망가 15만원에 팔아달라 합니다. 좀 비싼데요. 캣디만 그 밑에 17만원에 팔렸답니다. 참고 바랍니다. 자, 이어서 우리 땅 드론 영상을 보시고 현장 분위기, 주위 분위기, 환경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안 1리 마을회관에서 바로 우회전해서 들어오면은 오늘 땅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2단으로 이루어져 있고 아직까지 그 모내기 하기 전이라서 농갈이라든지 이런 건 안 했습니다. 바로 그 제일 하단부에는 요 호수가 있습니다. 올라가 볼까?
바로 우리 땅 밑에는 이렇게 멋진 소류지가 있습니다. 고목나무가 일품이네요. 느티나무 같아요. 느티나무, 고목나무가 일품이다. 100년 이상은 되어 보입니다. 농사용 전기는 들어와 있는 것 같네요. 양수기로 그 물이 모자랄 때는 퍼서 농업용수로 활용을 하셨는 것 같네요. 딱 두 다랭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밑에 다랭이, 위에 다랭이. 자, 이곳은 경북 김천시 감천면 무안리 가는 곳입니다. 눈에 거슬리는 거는 저쪽 편에, 우측편에 한우 축사가 눈에 거슬립니다. 냄새는 그닥 오늘은 안 나는데 날씨가 흐린 날은 냄새가 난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 점 감안해서 봐주시고, 오늘 그 매물은 우리 땅 주인 그 사장님 희망 가격으로 올려드립니다. 매수분이 나타나면은 가격을 절충을 해 주시기로 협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통신시설 인입 가능하고요. 상수도, 광역 상수도도 지금 집집마다 상수도 관로가 들어갔는 것 같은데 그 광역 상수도도 인입 가능하고요. 안 되면은 지하수를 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수도 인입하는 비용, 지하수 파는 비용 서로 맞춰보고 어느 게 비용이 적게 되겠노? 그거는 소비자분들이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건설 기계장비 들어온 데 무난하고요. 자, 요거 법면이 많네. 요 중간에 법면이 좀 있고요. 저쪽 편 뒤쪽에 또 뒤쪽 다랭이에도 법면이 좀 있습니다. 허실은 좀 있습니다. 부지 면적은 1765평이라도 실평은 허실이 좀 있겠습니다. 지대가 높은 관계로 법면이 생긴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실평은 공무사 면적보다는 적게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아따, 요거 비 가지고 소 주면 잘 묵겠는데 소를 풀어 놓든지 저 푸른 촌 위에다, 그죠? 자, 저 하단부부터 요 상단까지 길이가 133m입니다. 하단부 폭은 58m, 상단부 폭은 44m. 드론 영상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뒤쪽에 물고랑을 타는 거 보니까 뒤쪽에 물이 나는 것 같습니다. 뷰는 좋다. 저 멀리 산이 제가 봤을 때는 황악산, 직지사가 있는 황악산 같습니다. 황악산이 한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용도 뭐 하면 좋겠노? 저 축사 때문에 전원주택 단지 만들어가 분양하면은 100% 실패할 것 같고요. 저 하단부에 집을 짓고 그 포도농사 샤인머스켓도 이제 한물 갔어요. 그래서 고소득 작물 심어가 귀농 귀촌 주택지로 활용을 하면은 될 것 같고, 일바. 두 번째는 이곳이 이제 계획관리지역이다 보니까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 나와요. 그래서 농막주택 단지 만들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요. 관건은 이제 저쪽에 축사죠. 축사가 관건인데 관리를 잘 하는지는 몰라도 냄새는 그렇게 많이 나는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소 몇 두 안 키우네. 저 뒤쪽에는 축사가 아닌 것 같고 우측편에 저 축사가 살짝 눈에 거슬리는데, 저거는 뭐 땅 가격 내리는데 효과 만점 아닐까요? 자, 그러면은 용도가 뭐고, 귀농귀촌 주택부지, 예? 그 다음에 농막 주택단지, 뭐 이런 용도로 활용하면은 괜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농지 대장 등록 또 농업경영체 등록은 기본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전기통신시설 제가 하는데, 요 전봇대 보이시죠? 전봇대 보이고 요새 KT에서 요 보이시죠? 가느다란 그 철 구조물로 전봇대를 요새 세우고 있거든요. 요걸 잘 보시면 돼요. 왜 자꾸 전기통신시설 하냐면은 요즘에는 집을 짓거나 뭘 짓든 CCTV를 달아야 되기 때문에 통신시설이 중요합니다. 전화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어차피 휴대폰 가지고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CCTV를 달 수 있나 없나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기통신시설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좌측편에 저기에 이제 묘지가 보이고, 저 축사 뒤쪽에 또 묘가 보이고, 산비탈에는 양지 발라서 묘지가 듬성듬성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묘지가 싫다, 축사가 싫다, 패스하시면 됩니다. 자, 김천시내 20분, 김천혁신도시 20분, 김천 KTX 역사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나머지는 플러스 구미, 대구 플러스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고목나무가 일품입니다. 자, 저쪽에 이제 하수도 배관공사 할 수 있는 구구공사가 되어져 있고요. 요 앞에까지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자, 저수지 뚝방을 그리면서 방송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수 크다. 좌향은 서북향인데요. 109네, 109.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임마. 응, 새끼, 지금.
개가 사납네. 좀 새끼들. 동네마다 개를 얼마나 키우는지. 남향으로 건축할 수 있으나 그 축사가 눈에 거슬려서 서북향 방향으로 건물을 앉혀야 될 것 같습니다. 황악산이 보이는 방향으로 건물을 앉히자. 저수지가 작은 저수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낚시도 되지 싶은데, 저수지가 참하대. 자, 오늘 소개하는 땅 경북 김천시 감천면 무안리 땅 두 다랑이 땅 소개를 했습니다. 하단에는 이렇게 멋진 소류지가 한 군데 있습니다. 낚시도 즐기면서 귀농귀촌의 꿈을 꾸시는 분들한테는 안성맞춤인 땅인 것 같습니다. 다만 우측편에 저 축사가 거슬리고 또 묘는 잘 보이지는 않으나 뭐 양지바르고 요런 데는 비탈진 곳에는 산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김천시 땅 소개를 다 했습니다. 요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문의는 010-8835-0474로 문의 바랍니다. 지금 저는 김천시 감천면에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